네. Hello, how are you doing? Good. Is it a bit here? o Oh, awesome. 또 되게 미리미리 숙제 다 했어요. 아, 걱정이 잘하고. 어, 이게 생. 어, 신이, 신이 들어요 자, 참고로 그 사인 하시면서 들으세요. 오늘 어, 저 <laughs> 아나운서가 녹구를 하면서 우리 어, 리스탄이 마이크 잡고 입박사 하면서 다 같이 일어나서 춤출 때 진행하게 적절할 때도 처음이네. 자, 우리 춤춰야, 최초 네. 네, <laughs> <그래, 웃음> 관심이 아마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맨 처음에 저 단체로 모여서 저렇게 뭐 찍는, 어그 포도타임이 있는데 그때 시그니처로 좀 아, 여러분들이 짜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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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안에 있다가 아. 다 아. 나왔네. 아, 다나왔요다나왔그서 <laughs> 어, 어, 마지막 마무리. 아이치. 내가아니 포즈 주세요 포즈 어떤거 할건지 여러분들 좀 잠깐 고민하시면 이제 10분 에 제작발표에 들어가야 됩니다 포즈?